네, 상대는 9홀 풀방타고요. 공격자는 저희 퀸힐 골위발호 혹은 퀸힐 골위발벌 상황에 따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고요. 요게 발키리 사용이 익숙하신 분이면 이렇게 2점프 전략도 사실은 꽤 좋아요. 이렇게 좀 작은 방이 많아서 발키리 쓰기 좀 애매하다 싶은 맵 있거든요. 이런 맵에 2점프 전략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이거 힐이 두 개밖에 없어서 조금 곤란한 부분도 있고 호그 쓰기 좀 불편한 부분도 있어요. 호그를 쓰려면 이제 또 자이언트를 넣어줘야 마법사 타워나 대포 아처 타워 같은 거 어그로를 좀 끌어주면서 넣는다거나. 근데 이제 벌룬을 쓰면 확실히 2점프 전략 힐이 두 개여도 좀 좋은 결과를 많이 얻어요. 얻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영상을 많이 보면은. 그래서 이분도 맵이 이렇게 대공포가 이 맵 자체가 일반적이지 않죠. 흔하지 않은 맵인데, 흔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이건 유니크하죠. 이 사람만의 배치인데. 네, 저도 이 맵을 들어가려고 했어요. 근데 제 두 번째 공격에 이 맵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분이 먼저 들어가셔서 저는 7번 들어갔다가 멍청하게 99% 이불킥 영상을 만들었고요. 저도 이걸 들어가면 퀸힐이 좋겠다 싶었어요. 근데 이쪽 날개가 방타가 이렇게 딱히 밀집돼 있지 않죠. 박격포는 어느 정도 좀 무시하고 대포도 금방 없어지고, 네, 이 석궁이 이제 때릴 텐데 석궁이 얘가 지상, 얘는 지상 대공 상태고요. 위로 가자니 이 좀 아처타워, 마법사 타워, 아처타워 이렇게 집중 포화를 맞고 석궁까지 때리고 대포도 맞을 수 있고 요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저도 이쪽이 좋긴 한데 이쪽은 좀 피통이 큰 것들이 좀 있죠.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래도 발키리이기 때문에 시간이 모자라진 않을 것 같다는 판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사실은 퀸힐을 어디로 넣을까 고민했는데 퀸이 이쪽에 있다 보니까 꼭 퀸힐을 이렇게 돌리고 골렘 발키리를 이쪽으로 집어넣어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퀸힐을 이쪽으로 돌리고 이제 골렘이랑 발키리를 이쪽으로 집어넣어서 점프 넣고 또 여기다 이렇게 또 점프를 넣는, 이런 것도 생각해 봤고요. 저는 아니면 벽을 부수고, 뭐 벽을 부숴도 사실은 벽을 부셔도 점프를 이쪽에서 쓰던 간에 어쨌든 뭐 이 벽을 넘으려면 점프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. 예, 뭐 고민을 좀 했습니다. 저는 이쪽으로 퀸을 이쪽으로 돌리고 본진은 일로 들어가서 점프 넣고 두 번째 점프를 여기다 넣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후방에 호그, 이쪽은 호그를 위협하는 만한 쌍자봉이 없죠. 그 호그를 이쪽으로, 이 정도로 호그가 정리하는 형식으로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분은 이제 좀 다르게 하셨죠. 벌룬을 쓰면서 퀸이를 이쪽으로 돌렸고요. 요거 정리되고 호그를 넣는 거죠. 호그 한 마리. 법사타워에 도달하면 여기서 이제 이번 상대는 전부 벌룬 용이랑 소수 법사 한 마리 정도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독 두 개로 정리하면서 퀸은 이쪽으로 내려가고요. 이제 골렘 넣고 벽을 일로 뚫습니다. 여기 잡건물 있으면 안 되죠. 부셔야 되죠. wizard 여기 넣어가지고 요까지만 정리해주면 확실히 발키리는 무조건 일로 들어가죠. 점프를 여기다 넣으니까. 이쪽은 이제 퀸이 정리하는 거고요. 이렇게 들어가면 또 이제 이쪽에 점프 하나 또 넣고 힐, 힐 요렇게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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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, 점프, 힐 이런 식이죠. 해서 정리되고 벌룬으로 이쪽을 이제 벌룬이 정리하는 형태로 설계를 하셨어요. 벌룬 4마리죠. 이걸 다 정리한다는 건 아니고 발키리가 같이 도와주는 거죠. 발키리가 타워 어그로 맞고 여기서 벽 뚫고 있을 때 벌룬이 좀 안전하게 들어가서 정리한다, 이런 개념이셨어요. 여기다가 점프를 넣으면 뭐 어쨌든 대공포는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이거 하나 정도 남는데 뭐 이것도 이제 발키리가 정리할 수 있을 거다 라는 판단이셨던 것 같아요. 이번 클전도 뭐 무난히 이길 것 같은 느낌이고요. 이게 제 이불킥 99%입니다. 1차 공격은 망했고요. 네, 퀸 넣고요. Wizard. 왜냐면 이 건물이 피통이 너무 세서 좀 초반에 빨리 시간을 너무 끌면 안 되니까 좀 이렇게 wizard를 조금 한 마리를 버리더라도 최대한 도와주는, 여기도 또 도와주죠. 좀 빨리빨리 정리해줘야 이제 대포까지 정리하고 호그 넣어서 유인하니까요.
호그 한 마리로 뭐 충분히 이제 다 끄집어냈죠. 막 미니언 떼거리라든가 막 아처 떼거리였으면 호그 하나로 못 끌어내죠. 그래서 클랜전 하실 때 번호마다 조금 조합을 다르게 해서 넣는 게 좋아요. 뻔하게 예상이 되는 상황으로 이렇게 넣어버리면 <clears throat> 너무나도 이렇게 예상하기 쉽죠. Wizard 길정리 세지 않게, 발키리 세지 않게 점프 넣은 상태에서 발키리 투입. 상대 킹은 뭐 사라졌죠. 발키리가 14마리였나요? 13마리였나요? 그 정도 가져가셨는데, 이렇게 발키리가 13마리, 12마리를 넘어와 버리면 사실 분노가 필요가 없어요. 힐로 그냥 버텨지고요. 점프 하나 또 놓고 발키리가 홀 부시고, 대공포 벽 부셨고 대공포 부셨고요. 이제 다시 좀 역류하죠. 이렇게 잔 건물이 남아있으면 퀸 어그로 때문에 절로 간 거거든요. 어쨌든 퀸 어그로 먹고 근처 부수고 다시 역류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점프를 타고, 네, 점프가 있기 때문에 뭐 금방금방 부숩니다. 벌룬 피 멀쩡하죠. 다른 타워들이 다 발키리 어그로 끌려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 장건물 2개 남았죠. 근데 뭐 발키리 남은 숫자도 뭐 8마리 돼 보이고요. 벌룬도 4개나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죠. 한 마리 죽고 또 한 마리 죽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완파가 된 상황입니다. 좀 이렇게 맵이 좀 뭐라고 해야 되죠? 작은 방이 많고 좀 불규칙한 형태의 맵이면 이 점프 전략도 괜찮습니다. 이거 강제로 좀 맵을 다 터주는 효과잖아요. 발키리를 13마리, 발키리를 13마리 쓰신 거고요. 그래서 이제 점프, 점프 놓고 거의 맵의 3분의 2를 다 연결해 버리면서 뭐 이쪽 부분, 이쪽 날개는 퀸이 정리하고 맵을 다 관통시켜서 이만큼 다 정리해 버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뭐 대공포가 없으니까 벌룬 몇 개 넣어가지고 정리하는 형태 또 이렇게 설계를 하셨습니다. 네, 설계는 뭐 그때그때 좀 달라지잖아요. 이렇게 맵에 따라서 설계를 좀 바꿔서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저는 이쪽으로 진입해서 퀸힐은 이쪽에 놓고 이쪽 날개를 부수고요. 들어가서 혹은 퀸을 이쪽으로 정리하거나 골렘을 이쪽으로 넣거나 요렇게 두 가지 옵션 넣고 점프 넣고 점프 넣고 해서 이만큼을 이제 더 정리해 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쪽 방대를 이제 호그로 정리하는 형태. 그런 설계도 가능하죠. 네. 대신에 이제 여기는 법사타워가 두 개가 있으니까 자이를 꼭 껴서 자이를 넣어가지고 몸빵을 시켜주면서 호그로 마무리를 해야겠죠. 요런 식의 이런 접근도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